기간 한정 초특가 세일 레다를 소개합니다. 최고급 기술로 만든 반려동물 장난감. 비비 충전을 자꾸 깜빡하신다고요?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. 몸에 대는 것만으로도 단 오 초 안에 어디서든 백 퍼센트 충전. 로봇 패디 없는 가정에서도 쓸 수 있습니다. 레다는 미처 바빠 반려동물 밥을 챙길 시간이 없는 주인분들을 위한 탁월한 해결책입니다. 초경량 압축 내장된 사료를 언제든지 어디서든 반려동물이 원할 때 가져다 주세요. 사랑스러운 내 아이에게 주는 완벽한 선물. 레다를 사고 달라진 일상을 경험해보세요.